네, 요책 안녕하세요, 푸른입니다. 어, 제가 예전에 에드를 좀 잡아봤던 경험이 있고 오늘 혹시 뭐 시간이 되면은 잠깐 뭐 대련을 하고 뭐 얘기를 드리고 싶었는데, 예, 이제 시간이 안 맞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이제 화력 지원을 좀 하려고 합니다. 음, 저는 시즌투 초반에 에드를 좀 잡았었고요. 조금 예, 주 캐릭터로 삼을 만큼 좀 오래 했었고 그 뒤에는 뭐 다른 캐릭터로 넘어갔는데요. 아무튼 이제 그때 느꼈던 이제 뭐 운영이나 이제 뭐 느낌들이 있어서 좀 참고가 되실까 해서 좀 이렇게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지금 메타와는 많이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잘하시는 분들의 최신 공략이나 리플레이 영상 등을 보시면서 한번 비교해서 뭐 필요한 것만 취, 저기 취사 선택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가급적이면은 저는 이 영상에서 필요한 것만 짧고 간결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트레이닝 모드입니다. 트레이닝 모드에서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거는 메뉴 켜고요. 베이직 세팅에서 어, 어택 데이터 켜시고 프레임 어드밴티지 요거 켜시, 요거는 옵션 예, 끄셔도 됩니다. 요거는 키 입력 켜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두 번 갑시다. 어, 가드는 뭐 no guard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저는 첫타 이후 가드를 씁니다. 콤보 확인용입니다. 그리고 낙법은 제자리 낙법을 선호를 하고요. 그 기절은 없음 하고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항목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게 기본 세팅이고요. 어, 지금 녹화가 됐네. 그죠? 예, 일단 <laughs> 에드의 기본 운영은 어, 저는 강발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무엇보다 강발을 맞추는 것, 그 다음에 사이코 라이징을 맞추는 것, 요거 두 개라고 보고요. 강발은 어떤 점에서 좋냐면요. 일단 적당하게 중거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중거리에서 접근을 하기 좋은 기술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견제한다는 의미에서도 좋고, 이제 단타 데미지를 준다는 의미에서나 혹은 카운터가 터졌을 때 라이징을 넣을 수 있는 예, 그 발판이 된다는 점에서도 좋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어, 에드는 대쉬와 백대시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와리가리 하다가 그래서 요 거리는 대충 그래서 감을 잡으셔야 돼요. 강발이 아, 어느 정도 닿겠다는 거리, 끄트머리에 닿는 거리를 좀 몸으로 눈으로 좀 새겨 두셔야 됩니다. 이 거리가 제일 중요해요, 에드한테는. 어, 왜 끄트머리에 닿게 하냐면은 이게 밀착해서 닿으면은 아니면 조금 더 근접해서 닿거나 하면은 확정 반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맞아요. 가드가 되면은. 그래서 이렇게 맞기 때문에 끄트머리 맞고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 물론 캐릭터에 따라서는 저게 확장 반경이 확실히 맞는 캐릭터도 있습니다. 그건 상황 보고 조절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런 식으로 끄트머리 다, 어, 닿게 해서 가급적이면 피해를 덜 받으면서 이제 간을 보는 거죠. 그래서 강발로 저희 간 본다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그래서 대시 피할 때는 백대시 이렇게 와리가리 치면서, 그 철권할 때는 약간 그 무빙하는 거 있잖아요. 이제 막 숙였다 어, 숙였다가 하기도 하고 뭐 횡도 쳤다가 하기도 하고 뭐 앞뒤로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그런 게 에드한테는 거의 뭐 대시나 백대시 혹은 뭐 걷기 이런 무빙들입니다. 항상 자기, 아, 그 상대방과의 거리는 요 정도에서 요 정도까지 예, 잡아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까 라이, 그, 이 강발이 카운터가 터졌을 때는, 아, 막네. 아, 요, 예, 요거는 제가 실수했고, 네, 이 라이징으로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렸습니다. 왜 라이징이 중요하냐? 어, 나 셋업 얘기를 좀 해볼게요. 에, 그 스파라는 게임은 내가 상대방을 눕힌 다음에 일어나는 상대를 계속해서 때릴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합니다. 보통 말하는 셋업이라고 합니다. 정셋 혹은 감셋이라고 하는데, 에드가 셋업을 쓰기 좋은 상황이 라이징 후입니다. 그래서 라이징만 꼼꼼하게 잘 맞춰도 상대방을 계속해서 압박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떤 식으로 하는지 두 가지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하나는 제자리 낙법했을 때, 하나는 또 다른 하나는 후방 낙법을 했을 때입니다. 그래서 아까 더미 세팅 가시고요. 더미 세팅에서 낙법, 이 제자리 낙법도 있죠. 자, record wake-up action을 예, 슬롯 일 번을 녹화를 하세요. 제일 위에 저 인터벌 삼 초는 저거 삼 초 뒤에 내가 녹화할 거야, 그 얘기예요. 삼 초 뒤에 영 초가 되면은 약손을 막 미친 듯이 연타합시다. 그러면 reversal이 뜨고 약손이 뜨고 모션이 녹화가 됐습니다. 그리고 setup wake-up action에서 이거를 녹화했던 거를 켜주세요. 켜주시고 면 일어날 때 이렇게 약손을 쓸 거거든요. 자, 이 상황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네, 요런 식입니다. 첫 번째 셋업 방법은 그 사이코 라이징으로 띄운 다음에 정점에서 스플래시를 꽂고 대쉬 중손이에요. 그냥 공식입니다. 이런 거는. 따당 요렇게 하면은 에드 쪽에 카운터가 뜨고 고우키는 데미지를 받죠. 이런. 그래서 따당 따당. 요거는 타이밍이 실수해서 그런 거고요. 틀려서 그런 거예요. 따당 따당 따당. 네, 요런 식으로 연습을 하셔도 좋습니다. 어, 만약에 그 고우키가 낙법을 어디 갔냐? 예, 후방 낙법으로 친다면은 똑같은 방법은 통하지 않습니다. 따당. 아, 이거 아니다. 따당. 어, 이거는 제가 조금 예, 요런 식으로 지금 에드가 뭐 썼죠? 모션은 나왔죠. 근데 고우키가 졌죠. 이게 후방 낙법 하는 동안에 타이밍이 어긋나서 그런 건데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라이징으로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정점 근처에서, 그러니까 정점 좀 지난 다음에 스플래시를 꽂습니다. 그리고 대쉬 앉아 중손합니다. 따당. 이건 너무 늦고요. 따당. 요러면은 카운터 터지고 고우키가 맞죠. 이렇게 됐을 때 압박할 수 있는 방법은 따당. 그리고 요는 타이밍을 뭐 이런 식으로 툭툭툭 원투 원투 요렇게 넣으셔도 좋고요. 요렇게 사이코 스파크 샷으로 밀어내셔도 좋고요. 만약에 거리가 적당하게 붙었다면은 다시 한 번 더 루프를 넣어줄 수도 있긴 있습니다. 요건 좀 타이밍 계속 어긋났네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보통 견제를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셋업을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제자리 잡는 거, 후방 잡는 거, 요거 두 개는 좀 트레이닝에서 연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에드 뭐 기본 콤보는 뭐 그 여러 가지 뭐 사람마다 여러 가지 뭐 종류가 다르고 있겠지만 저는 요런 것들을 추천을 드립니다. 첫 번째로는 점중발, 중손, 어머, 점중발, 중손, 이게 왜 안 맞지? 네, 요거예요. 점중발, 중손, 앉아 중발, 라이징, 스플래시. 자, 요게 한 세트고, 만약에 지상에서 맞는다 그러면은 중손, 앉아 중, 중손, 앉아 중발, 라이징, 스플래시. 자, 요게 기본입니다. 혹은 게이지까지 같이 쓰고 싶으시면은 따당 예, 이엑스 스플래시로 떨어지고 V, 아래 V 스킬로 쫓아가세요. 그러면 V 게이지도 채워지고 좀 여러모로 어, 화면 구석으로도 밀 수 있고도 그렇습니다. 아이고, 시간이 벌써 지금 십 분이 다 흘러가네요. 자, 이 정도로 길게 하고 싶진 않았는데, 자, 그러면은 다음 일단 내용으로 넘어갈게요. 그, 그래서 콤보 요거하고 그 다음에 옵션인, 옵션인데요. 앉아 약발, 앉아 약손 요겁니다. 이거는 그냥 앉아 약발 한 다음에 앉아서 약손을 연타하세요. 지금 소리가 아마 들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언제 쓰이냐? 이런 식입니다. 점프 약발로 상대방을 굳혀놓고 이런 식으로도 공격을 하셔도 좋습니다. 이게 나중에 발전되면은 상대방이 딸피일 때 헛점프만 치고 하단부터 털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 점이 메리트가 있어요. 어, 그리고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는데 강발로 크러쉬 카운터가 났을 때는 대시, 약손 라이징 스플래시예요. 네, 요겁니다. 이 콤보는 정말 필수 콤보로 생각합니다. 가끔 거리가 멀면은 이게 에드가 혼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거리가 좀 좁혀졌을 때 적당한 거리를 이제 몸으로 체감을 한 다음에 써주시는 게 좋고, 아, 이거 내가 좀 더 멀다, 멀어서 상대방을 라이징으로 못 쫓아가겠다, 허치겠다 싶으면은, 그러니까 치고, 아니다, 치, 치고 가서 잡으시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약손을 막 연타를 하세요. 그럼 플리커가 나가요. 지금 저런 식으로 해서도 상대방을 밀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콤보들이 제일 중요하고요. 뭐 초필살기 넣는 콤보야 이런, 네, 이거 있으니까 아실 거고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이 제일 중요하고, 아, 이거 상대방을 계속해서 압박을 시키려면은 요렇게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더미 세팅의 가드를 모두 가드로 맞춰 놓으시고요. 뒤에 레코드 가드 액션에서 일 번 슬롯 약손을 미친듯이 눌러주세요. 영 초 되면 예, reversal 떴죠? 예, 이렇게 되면 녹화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세트해서 요거 일 번 켜줍니다. 해주면은 네, 가드를 했을 때 약손을 내밀 거예요. 아까 앉아 중손 파츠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왜 제가 앉아 중손과 중손을 말씀드렸냐면은, 예, 중손, 중손도 이게 카운터가 터질 수가 있고, 중손, 앉아 중손도 이렇게 카운터가 터질 수가 있어서, 그래서 에드가 공격을 하면은 계속해서 공격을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좀 허치죠. 이건 어퍼가 낫겠네 그냥. 혹은 뭐 이런 식으로 밀던가요. 아니면은 중손 중발도 어? 이거 될 건데? 이건가? 예, 이건 제가 잘못 알고 있나 봅니다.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어, 혹은 어이구 이런 예, 그 압박을 할 수가 있어요. 앉아 중손에서 압박을 하려면은 그 중약중 혹은 약중약 요렇게 해보세요. 중약중 혹은 약중약 이런 식으로. 요거는 제가 되게 자주 썼던 그 계급 올라가면서 자주 썼던 이제 frame trap parts입니다. 그래서 뭐 상대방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압박을 하고 싶다 그러면 저렇게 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필드에서는 적당하게 요 장풍으로 견제를 해주셔도 좋고요. 자, 그리고 어, 고우키가 아까 참공 파동권을 쓸 때 어떻게 대처를 할 수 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어, 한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가 더미를 녹화를 시켜놨어요. 몇 번 했지? 아, 일 번 했구나. 자, 일 번을 켜보겠습니다. 그래서 참공을 쓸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보통 앉아있겠죠. 아이고, 이렇게 같이 맞을 수가 있고요, 라이징을. 아니면은 그 각도가 잘 나오면은 이렇게 고키를 혼자 올라갈 수도 있, 있고, 근데 보통 저런 경우는 잘 없어요. 요런 경우가 많습니다. 많을 거예요. 혹은 조금 더 끌어친다고 생각하면은, 네, 요것도 안 되네요. 자, 이게 넘어갑시다. 그리고 다른 대처로는 그 아래 V스킬이 히트하면 장풍 무적이에요. 그래서 저거 보고 예, 차지는 하지 마시고요. 단발만 됩니다. 요런 식으로 이제 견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고우키하고, 어, 고우키들이 자주 쓰는 패턴이 있어서 네, 그거 대처도 같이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네, 두 가지를 녹화를 해놨습니다. 하나는요, 네, 요거 툭, 툭, 백기 호충. 그 다음에 다른 하나는 툭, 툭, 백기 호쇄를 해놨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개 백기섭, 백기습 이지선다가 되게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저거는 어떻게 하냐면은 좀 요령이 있는데요. 어, 뭐 전부 다 그런 건 아닌데 보통 고키들은 기본기를 한 번 혹은 두 번 누르고 캔슬해서 백기습으로 올라가려는 특징이 있습니다. 뭐 절대 다수가 그렇진 않지만 그런 경우가 잦습니다. 그래서 기본기 두 번 쓰고 올라가는 모션, 그거를 캐치를 하면은 바로 대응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이게 지금 이 번, 삼 번이죠. 다시 하나, 둘, 올라가는 거 보고 라이징 치세요. 하나, 이렇게 대응을 할 수는 있어요. 요거는 허치죠 지금. 이엑스도 이거는 거의 착지할 때 들어가야 되는 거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라이징으로 쳐줍니다. 이 번, 삼 번 따로 좀 띄고 보여드릴게요. 백기요충 이러죠. 툭, 툭. 아, 이거 너무 늦게 쓰면 안 되고요. 라이징이 발동이 좀 늦거든요. 이런 식으로 걷어낼 수 있고, 삼 번 같은 경우에도 똑같습니다. 잡는 거 툭, 툭. 네, 이렇게 걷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그 고키의 어, 행동들을 좀 대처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고키가 만약에 필드에서 그 뭐냐 장풍만 주구장창 쓴다, 그런 경우도 있겠죠, 가끔. 그럴 때는 reversal을 좀 활용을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대처가 가능합니다. 하늘 할 수가 있습니다. 약간 근데 리스크는 좀 있어요. 적당한 거리에서 하나, 어, 계속 쓰겠네? 그러면 돌아가는 거예요. 네, 이런 식입니다. 만약에 거리가 밀착이라면은 어, 이건 안 맞았네. 예, 이럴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상황도 좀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약간 경험이 쌓이시면은 어, 제가 어떤 말을 하는지 아마 좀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어, 제가 길게 하, 예, 좀 생각보다 양이 좀 길어졌는데 일단 요런 내용들이 나중에 에드 플레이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예, 푸른이었습니다. 뭐 저뿐만 아니라 에드 유저분들 많으실 테니까 뭐 커뮤니티 좀 질문 많이 남겨주시고요. 예, 에드 짱짱맨, 예, 다음에 봬요. 감사합니다. <laughs>